퇴물이고 가치가 떨어진다. 전 댓글에 타격받는 편이 아닌데 interesting한 댓글이 달렸어요.
사실 부끄럽지만 유튜브 개설한 지 7년이 됐어요. 이리저리 헤매서 제대로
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한다 라는 쇼츠를 올렸었는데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여자는
어렸을 때 해야지 그 시기를 지나면
퇴물이고 가치가 떨어진다. 7년 전에 시작했더라면 정말 대박 났을 듯요. 그러니까 뭐 저는 지금 7살이 다 먹었기 때문에 가치도 떨어졌고 퇴물이고 그래서 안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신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당신이 아직도 그 자리 똑같이 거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요즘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데 뭐 10대만 기회 있나요? 뭐 20대만 기회 있어요? 요즘은 30대, 40대, 50대, 60대, 70대도 심지어 시작할 수 있어요. 뭔가를 시작하기 좋은 나이? 뭐 좋은 타이밍이야 있겠죠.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뭐 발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그냥 아, 나는 지났으니까 못해. 나는 지났으니까 그냥 이 자리 그대로에서 땅 파고 있겠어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유튜브를 안 하는 그 7년 동안 전 다른 거를 또 많이 했어요. 다른 것도 많이 도전하고 시도하고 제 걸 만들고 인풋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 7년의 시간이 헛되게 보낸 게 아니에요. 생각났을 때 하는 게 진짜 좋은 시기예요. 그런 키워드 워리어들에게 저희 기죽지 말자고요.